모든 미신적인 행위는 태양아래 촛불이다. 친구는 때론 침묵의 아름다움을 곡해하기도 한다. 제발 그렇게하지 말아라. 그냥 봐라. 현혹되지 말아라. 내가 무슨말을 하는지 알겠지. 햇빛아래의 촛불. 태양이 없을 때 어둠이 있는 것이다. 모든 미신은 촛불과 같은 것이다. 둔한 마음은 각종 미신에 빠져버린다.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답고 진실된 것은, 사랑은 무한한 것으로 미신이 만날 수 있는 영역에 있는 것이 아니다. 크리슈나무르티 말씀. 해탈이란 무엇입니까? 해탈이란 집착의 소멸입니까? 또는 성욕의 소멸입니까? 아니면 번뇌의 소멸입니까? 해탈이란게 부처님의 성욕이 소멸하고 분노가 소멸하는 경지가 해탈입니까? 아니면 나라고 하는 상이 사라지면서 성욕도 그대로 있되 성욕에 대한 집착도 있되 그냥 무심으로 나를 나가 아니라고 치부하면 나의 삶에 방관하여 사는 그냥 번뇌가 없는 삶을 해탈이라고 합니까? 해탈이란 깨달음의 다른 말입니다.
일체가 공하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 그 사람을 해탈인이라고 부릅니다. 집착의 소멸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다만 해탈인이라면 집착이 올라오는 것을 보고 이게 그게 아닌데 하는 것을 확연히 깨달아 그 집착에 끄달리지 않을 뿐, 해탈이란 어려운 말에 끄달리지 마시고 반야심경을 봉독하여 보시길. 나무아미타불. 무, 해탈도 없고 집착도 없도다. 스스로 알아내시오. 나무아미타불. 과거에 심취해서 살고 있는데요. 공일 년생 남자이고 군대에 다녀온 대학생입니다. 제가 원래도 좀 그랬는데 유행을 잘 못 따라가고 과거의 추억 이런 감성에만 젖어 있습니다. 그래서 옷도 좀 옛날 스타일로 입고 다니고 그래요. 이천 년대, 이천십 년대 초반 이때에 비해 지금은 너무 삭막해진 것 같아요. 저희 집도 이천십삼 년까지는 서울 신대방동 쪽에서 살았다가 이사를 여러 번 하고 지금은 부모님이 이혼하셔서 경기도 쪽에 작은 아파트에 살게 되었거든요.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고 지금도 부족함은 없이 살고 있지만 주변에서 독특하다는 얘기도 많이 듣고 과거 추억팔이를 너무 많이 해대서 스스로가 도태된 느낌이 들어요. 고민이 좀 이상하지만 조언 부탁합니다. 나무아미타불.
사람은 누구나 과거에 끄달리며 살고 있습니다. 과거의 심리적인 요인으로부터 과거에 집에 금송아지가 열 마리 있었다 등등 아주 다양합니다. 사람은 <clears throat> 그렇게 과거의 늪속에 빠져 살다가 그렇게 허우적거리다가 그냥 어떤 배우처럼 훌쩍 떠나버리기도 합니다. 문제는 그 도가 얼마나 깊으냐, 그런 문제이겠지요. 가벼운 과거의 흐름은 가, 가볍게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야장창 그렇게 사는 것은 문제가 되지요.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 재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참 게임을 재미있게 하는데 과거가 덜미를 잡을 수 있을까요? 하며 재미를 갖출 수 있는 것을 개발하십시오. 무엇이든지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본인이 본인을 아주 잘 알고 있다는 겁니다. 나는 과거에 너무 집착하고 살고 있구나 하는 사실을 그대 자신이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만이 유일한 해결책입니다. 자기가 과거에 빠져 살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면 우리의 몸과 마음은 좋은 방향으로 선회하게 마련이니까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불교 질문드립니다. 집에서 불상을 모셔 그 불상에 절을 하거나 공양을 올리면 안 되는 것인가요? 제가 듣기로는 집에서는 하면 안 된다고 들어서요. 왜 집에서 하면 안 될까요? 집에 불상이 있으면 절과 향 공양처럼 가벼운 공양은 어떻게 올려요? 집에서 불상이 없어도 절하고 공양 올리는 건 괜찮다고 들었거든요.
그렇습니까? 나는 십 년 넘어서 이십 년째 집에 부처님 상을 모시고 향을 피우고 금강경 독송을 합니다. 부처님이 아주 좋아하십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